아들이 잠시 집에 들린다고 해서 제육볶음을 하려고 해요. 어, 예전에 제육볶음은 고추장 고춧가루에 해서 고기에다가 어, 버무려서 잠시 또 재워뒀다가 그렇게 제육볶음을 했거든요. 근데 이번에는 그렇지 않고 양념을 곧바로 하는 제육볶음이에요. 어, 냉장고에 보니까 삼겹살이 좀 있어서 삼겹살로 합니다. 삼겹살이 이렇게 제가 먹기 좋게 자르고 있어요. 그저 엄마는 아들 해바라기죠. 아들 바라기로 이렇게 한 번씩 오면 어, 평상시에 아들이 혼자서 해먹기 힘든 것들, 뭐 찌개라든가 이런 것들을 어, 제가 만들어줘요. 혼자서도 음식을 곧잘 하는데 그래도 또 엄마가 해주는 거하고는 또 다르잖아요. 오늘 이렇게 썰어갖고 한번 맛있게 해서 먹, 먹어보겠습니다. 삼겹살을 이렇게 다 썰었습니다. 여기에다가 밑간을 하려고 하는데요. 밑간은 설탕과 카레가루입니다. 설탕 지금 어, 칠백오십에서 팔백 그램 정도 뭐 이렇게 되거든요. 설탕 한 큰술 하고요. 한, 한 큰술 반 정도? 이렇게 넣겠습니다. 그리고 어, 카레가루도 한 숟가락에서 한, 한 개 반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은데 지금 저는 가루가 아니고 고형이에요. 고형이어서 이거를, 어, 이걸로 치즈 하는 걸로 한번 <laughs> 갈든지 이렇게 해서, 어, 밑간을 쪼물쪼물해서 밑간을 하겠습니다. 돼지고기를 볶으면서 이렇게 양념을 넣어도 괜찮은데, 어, 이렇게 재우는 동안 양념장을 이렇게 만들어주면 좀 편하겠죠. 나중에 이렇게 양념장을 하고 마늘을 다져주겠습니다. 야채 손질할게요.
마늘이 싹이 다 나버렸어요. 그런데 이 마늘 싹의 영양분이, 모든 싹에는 영양분들이 많이 있다고 해요. 보리싹이든 마늘이든. 그래서 이 싹을 싹 났다고 버리시지 마시고 그냥 요렇게, 어, 마늘을 썰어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저는 마늘을 좋아하니까 좀 더 마늘을 많이 넣겠습니다. 밥도 다 되었네요. 저는 밥을 이런 통에다가 넣어서 냉장고에 넣어서 노화시켜서 그렇게 먹거든요. 그런데 오늘은 밥이 이미 다 떨어져서 아침에 지금 하고 있습니다. 어제 저녁에 밥을 다 해놨어야 되는데 제가 게으름을 부렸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밥을 먹고, 원래는 전날이나 열두 시간 지나야 되니까 냉장고에서 열두 시간 지나서 먹어야지 효과가 있는데 어제 안 만들었어요. 그래서 오늘 그냥, 오늘은 그냥 요렇게 먹고 이거는 냉장고로 고고 하겠습니다. 피검사를 했는데 어, 당뇨약을 먹을 정도는 아닌데 약간 당 수치가 조금 더 나온대요, 예전보다. 그래서 당뇨를 조심해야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밥을 냉장고에 넣어서 열두 시간 정도 지난 다음에 렌지에 데펴 먹으면 이렇게 저항성 전분이 생겨서 이렇게 소화 흡수가 더디게 되고 뭐 그렇다는 이점이 있다네요. 그래서 요즘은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. 이제 돼지고기를 볶겠습니다. 식용유를 한 두세 스푼 넣어주고요. 마늘을 먼저 볶겠습니다. 제가 마늘을 많이 넣었거든요. 일단 마늘을 살살 기름에 볶다가 돼지고기를 볶겠습니다.
밖에 나가야지 요즘도. 응. 그냥 내가 혼자 먹어. 혼자 먹거든. 너는 아닌데. 원래 이거 훈연 사 개월 훈연하고 그다음에 이거 두 달 훈연하고 나서 이거 졸업하면 하는데 나는 이 주.
오늘 알도 왔고. 음, 이게 이름 까먹었다.
제육, 제육볶음인데 엄마가 새로운 방법으로 했는 제육볶음.
아, 제육볶음.
어.
우리 아들이 오는데 뭘 해줄까? 냉동실에 장어를 꺼낼까 조기를 꺼낼까 하다가 아, 늑간살이 있는데 늑간살도 구워주려고 꺼냈는데 오늘은 어, 오늘은 그냥 제육볶음으로.
이건 뭔데? 소고기. 음,
그러니까
그래.
맛있다.
미리 네가 올 때는 엄마한테 그 전날 연락을 딱 주면 엄마가 우리 아들을 위해서 무엇을 줄 것인가를 생각을 하지.
그래. 음. 오늘 갈 때는 또 저 만두도 가져가면 된다.
어제 만, 네 준다고 만두도 잔뜩 했어.
아빠도 만두 만들었다, 만두.
<laughs>
맨날 그러고 지내고 있다.
응. 보면 아빠 만든 거랑 엄마 만든 거랑 다르겠네.
아니, 아빠 잘 만들었어.
잘 만들었어?
아빠 잘 만들었어.
어.
근데 아빠는 조금 적어.
아,
<laughs> 빵빵하게 못 넣어갖고. 아빠는 빵빵하게 넣었는데 그래도 좀 더 넣을 수 있어. <laughs> 그래도 아빠가 더 좋아서 어제 일찍 끝났다.
그래, 한 시간 반 했다. 어, 이거 먹어라.
음, 음, 맛있다.
요즘 날씨가 참 이상하지?
응,
하루 따뜻했다가 내일, 내일 또 눈 온다던데.
오늘, 음, 오늘만 따뜻하고 내일 또 춥대. 음,
엄마가 이거 뭐 다른 방법으로 만들었다 하더라.
응.
음. 근데 맛있어. 그래서 앞으로, 음, 앞으로 이 방법으로 엄마는 고수하려고.
마, 맛있어. 어.
<laughs>
약간 바베큐 같은 거 저기에서 smoking 했는 것처럼 그런.
음. 어, 지금 엄마가 저걸로 했잖아 또. 토치로. 토치로도 좀 했고.
이거 고추 넣어 먹어봐라. 훨씬 더 맛있더라.
계속 먹어야지. 오늘은 아들이 온다고 해서 새로운 방법으로 하는 제육볶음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